안녕하십니까, 신박한 운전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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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하네요. 평소 같았으면 제가 피곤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지 않습니까? 그거는 그냥 입버릇처럼 나오는 거였다면 오늘은 진짜 피곤합니다. 예. 왜냐하면 어제 제사였거든요. 저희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신 제삿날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정말 피곤합니다. 열한 시, 열한 시에 제사를 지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사 지내고 치우고 좀 먹고 이래저래 해가 집에 들어오니까 한 시 반? 네. 그래서 집에 와서 또 좀 정리하고 이래 누운 두 시에 누웠어요. 두 시에. 두 시에 눕고 다섯 시 반 알람에 일어났는데 오 분 튕가가 삼십오 분에 일어났습니다. 참, 겁나 피곤한 상태죠 지금. 세 시간 반 자, 계산해보니까 세 시간 반 자고 나왔네. 아, 너무 피곤하죠. 아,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래서 지금 빨리 사무실 가서 아침밥을 먹고 의자에 기대가 눈 좀 붙일까 합니다. 조금이라도 붙이면 좀 낫거든요. 예. 아, 아, 아우, S, 에스엠식스. 예, 전 국민에게 토션빔을 알게 해준 에스엠식스. 센서가 몇 개야? 와, 센서가 여섯 개야. 저, 저 후측방인가 저건? 후방 감지기 세 개, 네 개랑 그 더 옆에 양쪽에 두 개 후측방인가? 저게? 아씨. 찌개네. 아쉽게도 단종이죠. 아유. 오, 벨로스터. 야, 저 벨로스터 일 점 육인지 지디아이인지 모르겠네. 터보인가? 하여튼 저 벨로스터에, 자, 일단 비보고 좌회전! 저 벨로스터에 중앙에 이렇게 두 개 나오는 마오라 있잖아요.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네. 네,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네. 벨로스터 N은 양쪽에 두 개 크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저기 이제 모르겠습니다. 일 점 육 터보인지 일 점 육 그냥 작업인지 모르겠는데 가운데 두 개 딱 매력적이네. 네. 뒷모습은 아주 매력적인 벨로스터입니다. 나도 갈 수 있나? 박아라 박아라. 와, 니가 먼저니 내가 먼저니 난리네. 어이, 횡단보도, 아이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따. 원래는, 예, 제가 토요일날, 어, 마치고 집에 와서 점심을 먹고 이제 가족들이랑 저 카페를 가려고 했었거든요. 그 제가 우연치 않게 본 그 유튜버 그 오토바이를, 부부가 오토바이를 운전하면서 그 라이딩하는, 오우 씨, 나 너 뭐하냐? 음, 음, 음. 라이딩하는 유튜버를 봤는데, 그분들이요, 마산 사람인지 창원 사람인지 하여튼 진동, 진동에서 영상의 시작이 뭐였냐면, 진동에서 나와가지고 저기 동해면으로 하, 그 카페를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참, 나도 한번 아반떼N으로 영상을 한번 담아봐야겠다, 브이로그 느낌으로 해가지고 할라 했는데, 할라 했는데, 예, 점심 먹고 그냥 다 잤습니다. <laughs> 낮잠 푹 잤습니다. 예. <coughs> 홍콩콩이 저 오늘 그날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그, 그 극장 갔다 오고 좀 빡 힘들었나 봐. 예, 점심 먹고 아, 슬 졸렸는지 잠 들더라고. 원래 자 일단 시도해보고 잠들면 낮잠 자고, 안, 잠 안 들면 이제 나가자 이래 됐었거든요. 근데 잠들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자고 신님도 자고 다 잤습니다, 낮잠을. 근데 한 네 시 사십 분쯤에 일어났어요. 네, 다 깼거든요. 그때 후딱 준비해가지고 나갔으면 됐는데, 아, 마, 고마, 씨, 귀찮대. 예. 예, 고마 귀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심하이, 예. 심하이 쉬고 저녁에 그 놀이방에 있는 그 파스타집 있거든요. 예. 그 가가지고 스테이크 파스타집인데 가격이 괜찮아요. 예. 그 양덕동 롯데마트 안에 있는데 그 파스타집이 놀이방이 있어요. 애기들 노는. 그래가지고 갔죠. 가서 이제 스테이크 두 개 하고 파스타 하나 시켜가지고 냠냠 먹고, 그 집이 좋은 게 탄산이 무한리필입니다.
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탄산 마음대로 갖다 먹을 수 있어요. 예. 셀바, 셀바에 탄산이 있습니다. 예. 다른 먹을 건 없고, 다른 건 먹을 거는 뭐 피클 이런 거고, 피클이랑 <clears throat> 그 탄산이 무제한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콜라 한 두 잔 먹고 환타 두 잔 먹고. <laughs> 예.
그러고 집에 왔습니다. 그러고, 아, 그러고 이제 롯데마트 장 좀 보고, <clears throat> 장 좀 보고 집에 왔는데, 아, 집에 오니까 거의 열 시 돼, 열 시. 아홉 시 사십 분인가. 예. 열 시 때가 <clears throat> 오공공, 오공공 또 재우고, 예. 다 같이 잤죠. 예. 그리고 어저께 이제 제사였어가지고, 아, 제 할아버지 제사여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부랴부랴 챙겨가지고 본가 가서 음식 만드는 거 좀 도와드리고, 점심 먹고, 좀 더 도와드리고, 낮잠 한숨 자, 자고, 저녁 먹고, 다 같이 쉬다가 열한 시, 열한, 열 시 반부터 이제 또 준비해가지고 상 차려가지고 열한 시에 딱 제사 지냈거든요. 아, 어찌나 피곤한지. 나중에 제사 지내고 끝날 때쯤 되니까 호공홍 졸려가지고 호공홍 낮잠을 한 두 시간 반 정도 잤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처음에는 좀 잘 버티더라고. 근데 나중에 막판 되니까 졸려가지고 그냥 엄마한테 계속 치대고 막 짜증내고 막. 예. 그래가지고 다 끝나고 이제 집에 오는데 차에서 그냥 바로 기절해뿌대. 예. 출발한 지 약 오 분 만에, 예, 바로 자더라고. 그랬습니다. 그래가 지금 두 시에 잠들어가지고 다시 사십, 다시 반에 지금 나왔는데 존나 피곤합니다 지금. 아우, 씨. 또 월요일이라서 또 미적거릴 수도 없고, 이 미기, 월요일은 미적거리면 도로에 차가 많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음, 그랬습니다. 주말 좀 힘든 주말이었죠. 아, 근데 지금 올, 원래 지금 일월 달이잖아요. 일월 달에 할아버지 제사, 이월 달에 설날, 삼월 달에 저희 할머니 제사. 예. 사월 달은 제끼고 오월 달에 증조부 제사. 아, 이랬습니다. 연초에 좀 몰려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예. 일, 이, 삼, 오 이렇게 일, 이, 삼, 오 이렇게 모여 있어요. 아, 힘들죠.
일, 이, 삼, 오 모여있고 오월달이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이제 없다가 추석 때 또 이제 차례 지내고, 십일월 달에 시제 지내고, 예, 산 사소 가서 가지고 시제 지내고, 예, 이렇게 총 몇 번이야? 설날 추석 포함해가지고 한, 둘, 셋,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여섯 번이네. 아, 열두 달 중에 여섯 번을, 예, 제사를 지내는군요. 아, 피곤하다. 딱 설날 추석만 하면 좋겠는데. <laughs> 그죠? 아. 어쨌든 그래도 이게 제사라는 게 좀 그래요. 하기 전에는 아 정말 하기 싫거든요. 정말 힘들고, 아 왜냐면 <coughs> 너무 <coughs> 너무 밤늦게 하니까 다음날 너무 피곤해요, 진짜. 아 근데 하고 나면 아 좀 마음이 좀 편하다고 해야 되나? 예, 마음이 좀 편해지죠. 예. 요즘 아침에 예열한다고 그 시동 걸고 좀, 좀 오래 있으니까 연비가 그냥 팍팍 떨어지네. 아, 처음에 딱 기름 넣고 십사 점 얼마에서 막 뚝뚝 떨어지더만 지금 십일 점 팔까지 떨어졌습니다. 십일 점 팔까지. 그리고 기름이 점점 줄어들수록 평균 연비는 잘 안 올라가는 거 아시죠? 예. 기름 양이 줄어들수록 평균 연비 반영이 엄청 잘 안 됩니다, 이거. 그러니까 한번 떨어졌던 평균 연비는 다시 올리기가 좀 힘들어요. 예. 예. 근데 뭐 솔직히 말해서 그냥 full to full 해가지고 계산 때리면은 뭐 평균 연비 나오지만은 이 트립상, 트립상 평균 연비는 별로 솔직히 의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뭔가 이 숫자가 계속 눈앞에 보이니까 신경 쓰이게 되죠. 예. 근데 이것도 또 올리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예. 특히 이제 연비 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올리는 재미가 쏠쏠하죠, 진짜. 저는 연비가 좋은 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출퇴근할 때 기름값 좀 아끼기 위해서 연비를 좀 신경 쓰는 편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영 점 일씩 올라가는 모습 보면 상당히 괜찮은데, 오히려 맨날 그 예열한다고 시동 쳐 걸어 놓으면 기름 연비 뚝뚝 깎이는 거 보면 아 어쩔 수 없구나. N이 기름 많이 먹습니다. 아, 솔직히 그냥 일반 세단, 이천 씨씨 세단이든 천육백 씨씨 세단이었으면 아마 이, 이렇게 천천히 가면 진짜 한 달에 주유소 두 번 정도 갈까 말까 할 거예요 아마. 아, 근데 이거 아반떼는 기름 진짜 많이 먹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갑니다. 일주일에 한 번. 아, 씨. 게다가 고급유 넣, 넣어줘야 되고 이러니까 와, 존나 손해죠 에스엠 세븐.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 AVANTE 에이디. 예, 제 옆에 지금 AVANTE 에이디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 에이디 저 후측방 경보 있다. 옵션 좋은 건데. 어, 저 시절에 후측방 경보 오면 옵션이 꽤나 좋은 높은 트림의 에이디인 것 같아요. 예. 아, 네. 아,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번 주 토요일이죠. 예. 신님이 여러 아주머니들과 함께 룸카페, 애기들 룸카페 가는 날인데 토요일이라 아직 돈 입금은 안 한 것 같고, 아, 입금 딱 하면 물어봐요. 물어봐야겠습니다. 아, 혹시 이러면서, 아, 지금 다, 다, 어, 크루즈. 지금 크루즈 난리 났죠, 지금 쉐보레. 그 무슨 물류센터 다 뭐 엄청 뭐 몇, 몇, 몇 명인지 모르겠다. 하여튼 해고돼가지고 지금 물류가 멈췄잖아요, 그죠? 그 지금 차 고치러 가면 부속이 없답니다. 물류가 멈춰가지고. 뭐 피해 안 가게 하겠다는데 그게 됩니까, 네. 아, 쉐보레 빨리 손절하길 잘했습니다. 제가 그 AVANTE N 사기 전에 크루즈 일 점 육 수동 샀, 탔었잖아요. 예. 손절치기 잘했습니다. 아. 근데 또 그 뒤로도 지금 업무용 차 살 거라고 지금 크루즈, 크루즈 파이브 하고 막 이래저래 찜 존나 해놨었는데, 예, 안 사길 잘했네. 아, 큰일 날 뻔했다. 그냥 역시 그냥 현대기아, 현대기아로 가야겠습니다. 현대기아. 예. 현대기아 아니면 케이지엠. 예. 그나마 케이지엠, 케이지엠이다. 그나마. 예. 현대기아, 케이지엠. 요, 요 순, 순서입니다. 요 순서. 그 외에 브랜드는 쳐다보지 않겠습니다. 그래봐야 뭐 르노랑 쉐보레 뿐이지만, 예. 현대기아, 케이지엠. 예.
오, 이십오. 제가 하루에 오십 킬로미터, 왕복 오십 킬로미터잖아. 근데 오십 킬로미터에 오 일이면 오, 이십오, 이백오십 킬로미터잖아. 그죠? 육 일 아니야, 그냥. <laughs> 저는 육 일을 출근하죠. 육 일. 일주일에 육 일을 출퇴근하니까 이제 오늘부터 오십 킬로미터씩 육 일이면 오, 육, 삼십, 삼백 킬로미터네. 음, 삼백 킬로미터. 근데 지금 주행 가는 거리가 삼백육십 킬로미터 나오네요. 네, 삼백육십 킬로미터 나오고, 지금 만땅 넣고 주행, 주행한 게 이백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이백십칠 킬로미터. 이백십칠 킬로미터 탔고 삼백육십 킬로미터 탈 수 있다고 나옵니다. 지금 남아있는 기름으로. 근데 지금 이번 주가, 예, 삼, 삼백 킬로미터니까, 예, 근데 토요일날 저기 밀양땡 간다 치면 금요일이나 기름을 만땅을 넣어야겠군요. 예, 금요일날 퇴근할 때 기름 넣겠습니다. 그때까지 아주 기름 아끼면서 주행하도록 할게요. 아, 춥다 추워. 영하 육 도입니다. 영하 육 도. 와, 이거 미친 거 아닌가. 씨. 아, 시베리아네, 시베리아야. 어. 야, 얘는 진짜 타이어 열도 안 오르고 아주 위험한 상태죠. 예, 좀 조심하십시오, 다들. 예, 서머 타이어 끼시는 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솔직히 서머 꼽아도 못할 정도는 아니거든요. 예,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우회전 좌회전 좀 빡세게 가다가, 예, 처박힐 수 있습니다. 우회전 좌회전 조심하시고, 예. 아따, 피곤하다 진짜. 눈이 아프네, 눈이 아파. 에... <laughs> 어, 이거 아까 그 에이디 아이가 후측방 경보 있는 에이디. 에... 후측방 에이디 맞나? 어, 맞네. 색깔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 자, 가자! 후측방 에이디. 어, 그렇지. 후측방 딱 들어오네. 어... <clears throat>
요금 팔백오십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아이고, 신호 바뀌겠네. 맥도날드, 와, 씨, 맥도날드 겁나 큰 스티커 붙이고 있대, 이 아저씨. 어, 신호 바뀌는 게 아니고, 끝나, 방금 바뀌었구나, 신호가. 저 탑차 앞으로 갈 수 있을까요, 제가? 어, 갈 수 있겠다. 오케이, 됐다. 오케이. 음. 우츠. 앞에 카니발 맥도날드 스티커 겁나 큰 거 붙였던데. 와, 좀, 뭐야. 뭔 소리야. 어, 좀 탐나긴 하는데, 너무 맥도날드 관, 관련된 사람 같다. <coughs> 마치 맥도날드의, 어, 관계자, 어, 맥도날드 관계자 같은 그런 스티커 크기입니다, 진짜. 너무 크더라고. 예. 자, 오늘은 신님의 도시락이 있기 때문에, 어, 편의점을 들리지 않고, 예, 바로, 어, 바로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 티볼리 지팔십. 그냥 티볼리가. 아, 그냥 티볼리가 없다. 에어가 아니군요. 저는 티볼리 중에서도 에어를 좋아하거든요. 야야야, 아니, 내, 내 다음에 들어온다, 임마. 내 앞으로 가려면 악셀을 좀, 좀 적극적으로 밟아야지. 나도 속도가 있는데 말이야. 어. 아니, 추월하려면은 진행하던 차보다 빨라야 되는 거 아이가? 천천히 가면서 앞으로 기들어올 생각을 하면은 이상한 사람인데. 그죠? 해가 조금 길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동지가 지나면 해가 다시 길어지죠. 밤이 짧아지죠. 지금 요즘 딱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벌써 하늘이 지금 좀 파랗게 보이네. 원래 깜깜한 암흑이었었는데, 우츠. 해가 조금씩 조금씩 길어지고 밤이 조금씩 조금씩 짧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우츠. 음, 이것이 사십육 분. 불 켜고 다니라, 임마. 아이씨, 불도 안 켜고, 씨.
네. 피곤 피곤. 음. 어, 열선이 꺼졌다. 한 삼십 분, 이십오 분 켜지나 이게 열선이. 이십오 분 뒤에 자동으로 꺼지나 봅니다 이게. 네. 자동으로 꺼지네. 자, 여러분, 저는 주차장 들어가 보자. 으짜 으짜 으짜. 음. 아. 음. 자, 여러분, 저는 다 왔습니다. 와, 영하 팔 도입니다. 영하 팔 도. <coughs> 아, 오늘 굉장히 힘든 월요일 아침이군요. 네, 다들 오늘 추운 날씨에 화이팅 하시고, 저는 이따가 퇴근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